안녕하세요. 호통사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오늘 이야기할 내용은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MAC layer를 보면서 어, HARQ라는 것을 좀 이야기를 했죠. 어, 그래서 이 HARQ가 대단히 핵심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어, 이 HARQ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ARQ는 사실 파이브지만 있는 게 아니라 포지에서 벌써 나왔던 내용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파이브지에서 약간 다른 점이 있긴 한데 그것도 아주 간단하게 아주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애들 pick up drop도 있고 좀 회사 일도 바빠져서 어, 영상을 아주 자주 만들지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HARQ는 MAC layer에 있는 어, 그 기능이죠. 그래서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 데이터가 어, 깨졌을 때 그 깨진 데이터를 어떻게 복구하는지 그런 것에 관련된 내용이죠. 그렇죠? 그래서 H는 hybrid, hybrid라는 이름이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ARQ라는 것은 원래부터 있던 겁니다. 그래서 ARQ는 어, Automatic 어, Retransmission Request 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원래 이 ARQ라는 것이 이 바로 MAC layer 위에 있는 RLC layer에 ARQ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ARQ가 있고 그, A, 그 밑에 MAC layer에 어, HARQ라는 것이 들어있죠. 그리고 이제 physical layer와 같이 연동해서 어, 이 에러를 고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위에 layer에도 또 error correction이 있다라고 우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조금 더 자세히 들어가 보면은 Hybrid Automatic Repeat Request, 그렇죠? 그래서 하이브리드 뭔가 어, 뭐, 뭔가가 섞인 거죠. 하이브리드는. 그렇죠? 그리고 automatic 자동적으로 automatic하게 어, repeat 뭔가 데, 데이터가 깨졌으니까 다시 다시 보내줄 수 있는 그런 것을 request 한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그렇게 request를 해서 에러를 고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ARQ에 하이브리드가 붙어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로 어, automatic repeat request를 이해해야겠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이게 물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린다고 해서 ARQ가 어, 아주 쉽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당연히 또 안 됩니다. 왜냐면 제가 개념을 설명해 드리는 거기 때문에 또 책을 읽어보시면은 이 ARQ가 어떻게 동작하는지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꽤 많은 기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보셔야 되는데 우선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자, 여기 transmitter, 데이터 보내는 사람이고 데이터를 받는 사람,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어, Gnode B base station에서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기 위해서 request를 하죠. 어, 호통사를 딱 쳐서 엔터를 딱 치면은 어, 그 데이터 서버에서, 유튜브 서버에서 데이터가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제 전파를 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그 base station에서 안테나에서 에, 안테나에서 레, 라디오로 그 데이터를 뿌려주면은 여러분의 handset이 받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딱 받았을 때 데이터를 까보고 제대로 받았는지 이 씨알씨라는 것을 이용해서 Cyclic Redundancy Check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어, 에러가 없구나 라고 생각되면은 딱 체크가 되면은 acknowledge, 어, 제대로 받았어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위에 위로 메시지를 쏩니다. 그래서 gNodeB가 받았으면 아, 오케이, 너 다 받았구나. 그럼 다음 메시지 보내줄게 라고 다음 메시지를 보냅니다. 근데 다음 메시지에 딱 보냈더니 제가 어, handset이 딱 봤더니 어, 이 패킷이 여기 에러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라디오에 뭐 그 우리가 얘기했던 간섭, 뭐 라디오 파형이 뭉개져 가지고 뭔가 문제가 생긴 거를 detect하게 되죠. 그러면은 handset이 어, 그 데이터 내가 쓸 수가 없어. 이거 이해가 뭐 안 돼 라고 어, 나크라는 걸 봅니다. NACK. 어, 나크를 보내면은 gNodeB가 어, 너 그 데이터 못 보냈구나. 못 받았구나. 그 데이터를 못 받았구나. 그럼 다시 보내줄게. 그리고 요 데이터, 잘못된 데이터를 다시 보내주는 거죠. 네, 그렇게 해서 에러를 correct 한다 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보냈던 이 잘못된 데이터는 어, 버려지는 거죠. 그리고 새로 다시 받는 거죠. 그렇죠? 이게 바로 ARQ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HARQ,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에이치에이알큐는 뭐가 다른 것인가? 자, 이제 똑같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서 유튜브로 데이터, 데이터를 보고 싶어서, 영상을 보고 싶어서 데이터가 이렇게 날라오겠죠? 그러면 handset에서 딱 보고, 오, 오케이, 좋아, 괜찮아. 그러면 ACK를 보내주고, 그러면 그 다음 데이터를 보냈는데, 자, 다음 데이터가 잘못됐다. 그때 에이알큐에서는 다 버렸죠. 버리고 어, 이 나크, 나크이란 걸 쏘고 전체 데이터를 다시 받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다 버리지 않고 buffer, 그렇죠? 그 데이터 받은 거에서 잘못된 부분 빼고 어, 제대로 된, 제, 분명히 왜냐면은 그 빛 받는 데이터가 빛, 빛이, 빛이겠죠. 일 영 영 일 영 영 뭐 이렇게 빛이 들어오는데 그 중에 잘못된 비트만 버리고 좋은 제대로 된 비트만 남겨둡니다. 그래서 buffer, buffered, 그래서 save 해놓는 거죠. 그래서 나크를 보내면은 잘못된 부분을 다시 보냅니다. 그래서 잘못된 부분을 받아서 그 두 개를 합친다. 그래서 이거 soft combining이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가서 전체를 다 다시 받는 게 아니라 그 잘못된 부분만 다시 받는다. 그리고 어, 이걸 안 받고도 이 안에서 스스로 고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에프이씨라고 해서 Forward Error Correction이라고 해가지고 에러를 자동적으로 어, 나크를 보내기 전에 고쳐서 그냥 제대로 데이터가 되면은 그냥 에크를 보내겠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어, 이렇게 데이터가 어, processing이 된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전체 데이터를 다시 받지 않고 그리고 스스로 스스로 잘못된 데이터를 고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어, 이, 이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 HARQ를 쓰, 쓰면은 어, 그 delay time 그리고 속도를 어, transmission 속도를 훨씬 빨리 어, 올릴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HARQ와 ARQ의 다른 점, 요, 요, 요 부분이 아주 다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 이렇게 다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어, 이 부분을 이게 왜 이렇게 가능한지를 이해하려면은 좀 더 많은 것을 공부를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요약을 해보면은 ARQ, ARQ는 그 RLC 위 layer에 있는 거죠. 이 ARQ는 좀 더 복잡한, 아까 말씀드렸던 씨알씨라는 어, 복잡한 알고리즘을 이용해서 더 reliable하게 에러를 correct 할 수 있습니다. 이 HARQ에서 어, 모든 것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FEC, Forward Error Correction에서 correct를 하는데 그 correction이 잘못된 correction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그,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FEC, 이 error correction과 HARQ는 그 physical layer 그 단에서 해결, 어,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그 윗단에서 알엘씨나 뭐 그 위에서 피디씨피나 그 위에서 발생하는 에러들은 이 HARQ에서 해결할 수가 없는 거죠. ARQ라는 또 하나의 솔루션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있죠. 그러면은 이 reliable한 error correction이 있는데 뭐 HARQ를 왜 써야 되느냐? 만약에 HARQ에서 MAC layer에서 모든 걸 해결을 하면은 ARQ가 할 게 없죠. ARQ에서 retransmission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밑에 단에서 빨리 문제를 한번 해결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HARQ가 필요하다. 그리고 또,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RLC 모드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좀 또 나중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어, 이 HARQ와 ARQ는 같이 써야 된다 라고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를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 뭐 제가 이렇게 그냥 대강 이렇게 얘기해 드렸는데 저도 이 처음에 이 ARQ와 HARQ를 들었을 때 아, HARQ만 있으면은 ARQ가 필요, 필요한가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네. 왜냐면은 HARQ가 뭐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아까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FEC, 에프이씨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 그 ARQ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이유, 왜 HARQ와 ARQ는 같이 쓰여야 하나, 어, 그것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할 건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많은 자료나 내용들을 준비를 이번 주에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왜 HARQ와 ARQ는 같이 쓰여야 할까?
그 힌트는 요 CRC, FEC, 그 다음에 RLC, TM, AM, UM 모드 요, 요런 것들을 좀 공부해 보시면은 어, 아주 아주 clear하게 왜 HARQ가 완벽하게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는지, 그리고 왜 에이알큐도 에이치에이알큐가 필요한지. 그죠? 아까 속도만 얘기했는데 속도뿐만 아니라 어, 에이치에이알큐가 꼭 필요합니다. 어, 알엘씨에 있는 에이알큐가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RLC 모드에서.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해하시면은 아, 왜 HARQ, 에이알큐가 꼭 같이 있어야 되는구나 라고 이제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요거 부분은 어, 다음 시간에 또 이야기를 해드릴, 해드릴 테고, 어, 그리고 사실 이 HARQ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포지, 파이브지, 에이치에이알큐는 똑같이 쓰입니다. 에이알큐도 그렇고. 근데 이제 파이브지에 들어와서 다른 점이 딱 하나가 있다면은 어, 이 에이치에이알큐와 HARQ 포지의 uplink 부분이 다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ACK, NACK 이 메시지를 보내죠, 위로. 그때 어, 포지에서는 어, synchronized, 그러니까 항상 내가 uplink로 에크라 내크를 보낼 때 정해진 시간, 정해진 시간에 딱 보내게 돼 있습니다. 정해진 시점에 싱크가 돼 있어가지고. 그렇지만 파이브지에 와서는 그것을 싱크하지 않고, 그죠? asynchronized. 그래서 싱크가 안 맞게 내가 보내고 싶을 때 아무 때나 flexible하게 보낼 수 있게 됩니다. Downlink는 원래 어, asynchronized였고요. 어, 그 uplink는 포지 때는 너무 복잡해서 그거를 handset이 보내야 되기 때문에 어, 그것을 단순화시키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synchronized로 했는데 파이브지에 와서는 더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복잡하게 보내도 handset이 충분히 감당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으로, 그리고 또 파이브지는 flexible한 애플리케이션, 그렇죠? 여러 애플리케이션에 다 적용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handset이 그 delay time을 줄이기 위해서 unsynchronized하게 어, 아주 자유롭게 flexible하게 이 내크와 ACK 메시지를 빨리빨리 보내서 어, 해결할 수 있는 delay를 줄이고, 예, 그래서 그리고 flexible하게 어, 하기 위해서 파이브지에서 에이치에이알큐가 살짝 변한 것들이 있다라고 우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그 아까 말씀드렸던 이 CRC, FEC, 그다음에 이 알엘씨의 모드들을 살짝 보면서 어, 왜 에이치에이알큐와 에이알큐가 같이 쓰여, 쓰여져야 되느냐를 집중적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간도 이렇게 어, 좀 짧은 내용이었지만 어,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